안녕하세요. 호니티비의 혼입니다. 어, 오늘 장도 그 나쁘지 않았지만 어, 조금 변동성과 그 약한 좀 거래량을 좀 동반한 하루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전환선을 지지해주고 어, 지지해주면서 일단 상승이 또 나왔어요. 음, 나왔는데 어, 그때 제가, 제가 그 시장 얘기하면서 말씀드렸죠. 그 다시 올라가더라도 삼천이백을 볼 거다. 삼천이백을 못 보면 다시 맞고 떨어질 수 있고, 어, 그러면 이 박스권이 형성돼서 음, 시장이 흘러갈지, 아니면 어, 명절을 좀 앞두고 좀 거래량도 적어지고 좀 시장 흐름 수급이 많이 위축되면서 주가가 다시 하방을 갈 수 있다. 뭐, 뭐 두 가지는 뭐 당연한 경우긴 한데, 어, 지금 상황에서는 삼천이백을 보는 게 더 가까워졌죠. 음, 그래서 어, 어제 그 방송 마지막에 얘기 드렸던 대로 그 단기적으로 음, 지금은 장기 추세로 이제 종목을 모아가긴 좀 그렇고요. 음, 단기적으로 대응을 하시면 괜찮겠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어, 저는 그 하방을 좀 더 그 또 준비를 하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삼천이백이라고 하면 어, 삼천이백을 맞고 다시 내려오거나 아니면 삼천이백 뚫어주고 뭐 그 흐름을 보고 난 뒤에 어, 매집이나 음, 뭐를 좀 본격적으로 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단 시장의 안정성을 가장 중요시 생각하고요. 어, 오늘 오늘 뭐 오늘 이제 수급 얘기 따로 안 드릴게요. 오늘 수급만 보셨어도 어, 기존에 말씀드렸던 그 참고사항이 그대로 접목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그 시장 지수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사실 그 장이 좀 그 부담스러워요. 부담스러운 장이고 어, 좀 종목별로 좀 세게 가고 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 어, 오늘 좀 전체적으로 거래량이 적었다는 얘기는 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어, 조심스러워야 되는 게 맞고, 저, 사실 어, 종목을 몇 개 가져오긴 했어요. 가져오긴 해서 같이 좀 보고 싶긴 한데 어, 시장에 대한 그 시장이 먼저입니다. 종목을 말씀드렸다고 어, 또 바로 또 평단가나 분할매수 없이 접근하지 마시고 시장의 동향을 보시면서, 그 다음에 삼천이백의 어, 돌파 여부를 보시면서 뭐 그렇게 여러 가지 관점을 먼저 보시고 종목을 보셔야 된다고 생각하고, 어, 종목을 드리면 충분히 공부하실 시간이 또 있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보는 종목을 같이 좀 보시면서 좀 관찰해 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취지이기 때문에 어, 일단 어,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일단은 먼저 말씀드릴 거는 지에스 홈쇼핑인데, 어, 제가 그 하락장 때도 좀 하락장? 하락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얘기를 드린 적이 있어요. 음, 지에스 홈쇼핑. 왜냐면 어, 충분한 가격 조정과 어, 기간 조정을 거쳤기 때문에 어, 추가적으로 많은 하락이 나올 것 같지 않고, 어, 그럴 때일수록 저가에서 어, 시장에 안 좋은 그 환경을 봐가지고 어, 나름 또 지지를 확인하며 어, 저가를, 저가에 매수를 할 수 있지 않나 라는 관점에서 공유 드렸던 거거든요. 어, 지금도 어, 관찰을 하고 있고, 어, 일단은 그 지금도 딱 그 백일선 이평선을 그 끼고 어, 좀 받쳐줘 가고 있어요. 쭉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크게 손상이 되지 않고, 사실 이게 그 하락장 사 일분이 여기거든요. 사 일분. 그래서 하락분이 어, 심하지 않았고, 어, 잘 버텨준 거예요. 이 정도면 잘 버텨줬고, 그리고 저점을 꽤나 잡으면서 가고 있다. 예, 저점이 꽤 두텁죠. 어, 지금까지 봤을 땐. 어, 그래서 어, 사실 그래요. 이 종목을 만약에 매집을 하신다고 하시면 손절 라인을 잡고 가자고 하-, 한다면 손절 라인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길게도 안 보고, 어, 십삼만 육천 원이 깨지면 손절한다. 어, 그렇게, 그렇게 그런 조건부가 있으시는, 어, 공격적인 투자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단기적으로, 어, 십육만 원 선을 지켜준 기간이 엄청 좀 길었고, 어, 꽤나, 어, 두터운 지지대로 받쳐지기 때문에, 어, 십육만 원 이탈 시, 어, 할 수 있다. 아니면 뭐 그리고 아니면 좀 이렇게 모아갈 수 있다라는 부분적으로, 어, 괜찮은 것 같고, 어, 재료는 얘기 드렸습니다. 지에스 홈쇼핑이 지에스 리테일과 합병이 이제 합병을 추진하고 있으며, 어, 이, 이 재무제표 또한 그 다시, 어, 성장세를 거듭하고 있고, 어, 더욱더, 어, 한층 성장, 성장성에 다가가는 종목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어, 사실 그 또, 또 하나 이유가 있죠. 이미 주가 자체가, 어, 코로나 때 그 주가가 많이 꺾이면서, 어, 바닥을 다 찍었지만 유독 또 아직 못 올라온 저평가 주이기도 합니다. 저평가 주이기도 해서, 어, 좀 안정적으로, 어, 담아보면서 되게 느리거든요. 사실 어떻게 보면 느려요. 그 거래량이 하루에도 많지도 않고, 어, 어떻게 보면 되게 고요하고 잠잠한, 어, 그런 종목인데, 안정성의 측면에선 요렇게 시장이 요동칠 때 오히려 요런 종목들이, 어, 조금 더 내 안정을 주며 또 상승을 도모할 수 있지 않나 라고 해서 가져와 본 종목입니다. 네, 뭐 참고해 보시고요. 어, 그리고, 어, 또 하나는 제가, 어, 그냥 좀 종목을 보다가 오늘 사실 좀 신규로 매수를 했습니다. 어, 민앤지라는 종목인데 당연히 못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민앤지. 예, 오늘 아주 소량, 아주 소량이죠. 어, 아, 아주 소량이 아니야. 한 삼십 퍼센트니까, 예, 제가 투자하고자 하는 금액의 삼십 퍼센트를 오늘 매수했습니다. 음, 오늘 매수했고, 어, 이 종목 또한 그 일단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제 이건, 이건 좀 종목을 말씀드린 적이 없으니까 한번 재무제표 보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 이게 민앤지라는, 어, 그 종목이고요. 좀 재미있는 좀 독특한 종목입니다. 네. 일단 재무제표 간단히 보면서 말씀드릴 건데, 그냥 뭐 간단합니다. 뭐 영업이익, 그, 아, 매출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고, 어, 그 영업이익도 성장을 하고 있죠. 예. 그래서 뭐 이게 올해 추정치는 이렇게 되고 아직 사 분기 건 표기되지 않았고, 음, 그렇고, 자, 부채 비율을 한번 보시죠. 부채 비율을 보시면 오십, 오십오, 오십일, 사십. 어, 부채 비율도 계속 그 조금씩 낮아, 낮춰가고 있고, 어, 그다음 크게, 어, 부채 비율 또한 훌륭하다요. 훌륭하고, 어, 영업이익률, 영업이익률도 괜찮고, 괜찮죠. 네. 그 다음에, 어, 피비알이 보시면 지금 일 점, 일 점대예요. 일 점대. 올해 일 점대고, 어, 삼 점대, 이 점대 하다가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 때, 어, 좀 주가가 빠진 뒤, 뒤에, 어, 좀 소외주죠. 어, 소외주다 보니까 좀 이렇게 관심을 못 받아서 주가가 탄력적으로 아직 가지 못했다. 못했다. 근데, 어, 왜 소외주를 가져와서 그러면 그 재미없는 걸 드미느냐라고 얘기하실 수는 있어요. 그래서, 어, 그 이유도 또 있죠. 자, 보시면, 어, 어, 코로나 이후에 그 거래가 어, 뭐 없고 되게 조용하고 되게 잠잠한 주식이 분명해요. 분명한데, 어, 요거죠. 어, 코로나 때, 어, 삼월 달이 이때고 거래량이 이렇게 표기가 되는데, 어, 이때 보시면, 어, 작년, 아, 올해죠. 올해 일월 달부터, 어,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음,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고, 어, 그동안 좀 장기적으로 물렸던 물량들을 소화하고 있다는 과정이죠. 소화하고 있는 과정으로 보이거든요. 어, 그리고 사실 요날이죠. 요날 일월 이십칠일 날 또 거래량이 좀 들어오면서, 음, 양봉이 나왔는데, 어, 또 이렇게 밀렸어요. 밀리고, 그리고 이번 하락장 때, 어, 빠진 건데, 요, 전 요렇게 봐요. 어, 이제 다시 또 이제 좀 관심이 좀 쏠리고 수급도 들어왔다 이거죠. 그동안 전혀 없던 잠잠하고 종목명도 몰랐던 종목에 거래량이 들어오고, 어, 부각이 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어, 그런 과정에서, 어, 하락장을 맞으며 어, 탄력적으로 갈 수 있는 주가 가지 못했다, 뭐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음, 그래서 어, 재무제표, 사실 이제 재무의 그 시즌, 재무 시즌이 돌아오고 있다고 하면 더욱더 빠질 수 없는 종목입니다. 어, 사실은 작년, 재작년 뭐 주, 영업이익보다도 많은데, 어, 매출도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데 그때 금액만 적정 평가가 되더라도 이 친구는 사실은 이만 원에서 이만 사천 원 사이에서 박스를 유지해야 되는 종목이라고 생각해요. 음, 근데 지금 금액 자체가 어, 하락 덕분에, 하락, 사실 또 단기적으로 있었지만 하락 덕분에 음, 조금 더 모아가고 가져가 볼 수 있는 그 종목이 되어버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 보면 어, 굉장히 또 느리지만 음, 또 편, 편안하다. 어, 되게 그런 주식으로 가져와 봤어요. 두 개가 다 비슷한 맥락이죠. 예. 그래서 어, 사실은 맥, 이거 제가 또 맥점을 얘기 드리니까 맥점에 대해서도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신데, 아니, 기준은 없어요. 그냥 제가 봤을 때 지지선과 지지 라인과 어, 그런 거를 보고 그 정도 언저리를 보는 거고, 사실은 지지 라인이 굉장히 이건 또 이게 되게 천천히 천천히 옆, 옆으로 계속 횡보하면서 아주 미세하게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지지 자, 자체가 굉장히 또 두터워요. 두터워서 어, 단기적으로도 이십일선도 쉽게 내주지 않았던 종목이고, 어, 지금 그 장 때문에 빠졌다 이거죠. 그래서 사실은 육십일선 언저리는 맥점으로 보고 있어요. 육십일선은 지지가 굉장히 강한 지지가 어, 지금까지 이루어졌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가 그 지지선이라고 볼 수 있는 백일선이 그렇게 먼 곳에 있지 않죠. 음, 그래서 어, 지금부터 어, 이렇게 이 백일선까지는 아니고 육십 일 사이에서 모아가 보면 어, 다시 한번 어, 시세를 도모하면서 가져가 볼 수 있는 종목이 아닐까 해서 가져와 봤어요. 아, 종목이 어떤 걸 하는 종목이냐라고 이게 궁금해 하실 수 있어요. 어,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어차피 기업 정보는 어, 좀 분할 매수를 하시고 관심 있으시다면 종목을 좀 당연히 좀 이렇게 서치해 보셔야겠죠. 네, 일단 간단하게 보시면 어, 사실은 뭐 본인 인증 뭐 이런 거예요. 본, 개인 정보 보안, 어, 본인 인증, 그 다음에 뭐 휴대폰 분실에 관한 뭐 이런 거, 어, 그런 시스템을 운영하는 게 기본적으로 회사의 그 그런 회사거든요. 그러니까 신용 보안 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 사실은 어, 엔에이치엔 사이버 결제가 있죠. 한국 사이버 결제. 어, 그 주가 엄청 세게 갔죠, 작년에. 근데 어, 공인인증서 폐지, 폐지됐을 때 수혜를 받던 종목들이 있는데, 어, 사실은 이 민앤지라는 종목도 사실은 거기에 뭐 좀 부각이 되고 관심 있는 종, 뭐 이렇게 시장에 언급이 된 종목이었다면 분명히 또 그 시, 시, 세게 시세가 나왔어야 돼요. 이 친구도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이었단 말이죠. 근데 딱히 그걸로 수혜를 보진 못한 건 맞습니다. 음, 되게 좀 거래량도 적고 되게 잠잠하고, 또 그다음에 보면, 보시면 어, 매매 동향을 보셔도 이렇게 때가 묻어있지가 않아요. 어떻게 보면 되게 깨끗해, 깨끗한 이미지를 <laughs> 가지고 있는, 어, 그런 종목이거든요. 어, 그래서 보시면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 세틀뱅크, 세틀뱅크라고 또 상장되어 있는 회사 있습니다. 세틀뱅크를 가, 보유하고 있고, 어, 민앤지가 지주회사격이 되는 거예요. 세틀뱅크 가지고 있고, 프로바이오틱스 전문기업 바이오 일레븐을 연결 종속회사에 연결 종속회사를 보유하고 있다. 뭐 이렇게 되거든요. 예, 그리고 요거예요. 어, 최근 주식 투자 노트, 건강지킴이, 앱플레이어 등으로 서비스하며 생활 플랫폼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 있다. 요겁니다. 그래서 어, 기존에 신용 그 관리 뭐 보안 쪽으로는 꾸준하게 매출을 안정적으로 내면서 하고 있고, 어, 그리고 어, 신규적으로 이거죠. 생활 플랫폼 사업 영역을 계속 확대하고 있다. 그리고 어, 여-, 조-, 연결 종속회사들이 꾸준히 매출을 내며 성장하고 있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어, 저평가 성장주입니다. 네, 저평가 성장주로 저는 보고 있어요. 어, 그래서 한번 좀 민앤지가 뭐하는 회사지 하고 좀 관찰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한번 같이 보십사 하고, 어, 들고 와 봤어요. 그래서 오늘 저는 사실 조금 소량의, 어, 그 매집을 시작했다. 예, 시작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음, 그 하, 하나 종목을 또 가지고 오긴 했는데, 야, 요거 좀 다른 거예요. 제가, 어, 바이오 수급이 들어온다면 우리 그 채널에 바이오를 잘 접하지 않지만, 잘 접하지 않고 잘 권하지 않지만, 어, 그 바이오가 굉장히 오래 쉬었죠. 올해 사실 올해도 주도주가 바이오라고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어, 지금 뭐 하-, 솔직히 길게는 지금 십이월 달부터 해서 한 두 달, 한 달 반 동안 계속 진짜 바이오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죽을 맛일 겁니다. 계속 하방을 가니까요. 주가가 탄력적으로 가지 못하고 막 기본 삼십 퍼센트, 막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손실인 분도 계시고, 이미 손절하고 나오신 분도 계시고, 수익을 내신 분은 많지 않을 거예요. 근데 어, 그 레고켐 바이오라고 사실 이게 그 예전에 한번 또 그 작년에 그 시세가 크게 한번 나왔었죠. 크게 한번 나왔었던 종목인데, 어, 그 뒤로, 어, 주가가 빠지고 지금 현 위치가 이렇다. 음, 그런데, 어, 일단은 그거예요. 그 사실 최근에 이 종목이 한번 또 언급드린 적이 있어요. 수급이 나쁘지 않다. 어, 수급이 나쁘지 않다인데, 아, 사실 그래요. 이게 기관이나 이렇게 외인들이 조금씩 물량을 매집하는 흔적이 있는데, 이것이 어, 뭔가 뭐 상승을 위한 매집인지 아니면 그냥, 어, 개인들이 파는 수급을 가져가면서 저가에 그냥 담아 놓는 건지, 말, 말 그대로 조금씩 매집을 하고 뭐 담아 놓는 그냥 개인의 물량을 빼는 그런 행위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어, 그 지금 금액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어, 금액 자체가 매력적인 금액이 다 왔기 때문에, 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다시 어, 하락 추세를 멈추고 어, 횡보라면 횡보인데 단기적으로는 또 다시 하락 추세죠. 그렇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 레고켐바이오 관심 있으시다는 분이 계시다면 어, 이백사십 일 이평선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금액적으로 보면 오만 오천 원 전후로 해가지고 어, 좀 매집을 해보시면 어, 또 단기적으로 중, 좀 이렇게 스윙적으로 가져가 볼 수 있지 않는 종목인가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어, 레고켐바이오를 사실을 치료제나 이런 쪽으로 보는 방향은 아니에요. 저는 그쪽으로는 사실 이미 다 시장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어, 제가 봤을 때는 기술 이전이 사실 작년 바이오들의 세게 간 것들의 공통점은 기술 이전, 이전, 기술 이전이었어요. 어, 예를 들어 어, 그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이 작년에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고 엄청나게 기술 이전을 많이 하면서 어, 이미 매출에 어, 견인을 예약해 놨죠. 음, 지금도 어, 끊임없이 어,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그래서 그때 말씀드렸던 게, 자, 바이오 삼선 해가지고 말씀드렸던 게 에이치엘비, 레고켐바이오, 그 다음에 셀리버리였는데, 셀리버리는 솔직히 말씀드리자마자 뭐 사세요 아니고 관심을 가지세요 하자마자 어, 일주일도 안 됐죠. 한 이, 삼 일인가요? 이, 삼 일 거래일 만에 상한가가 연속 두 번 나왔죠. 이연상이 나왔어요. 이연상. 그래서 어, 마, 관심을 가져보십시오 얘기 드리자마자 이연상이 나왔으니까 사신 분은 없으셨을 거라고 봅니다. 음, 아니면 조금 담으시다가 끝났겠죠. 뭐 근데 바로 상한가가 두 번 나왔기 때문에 어, 뭐 소량으로도 어, 수익을 내셨다면 내셨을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얘기 드렸어요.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도 어, 굉장히 박스권을 그리면서 어떻게 보면 트레이딩하기 쉬운 종목으로 어, 저점과 어, 박스, 박스 저점과 박스 상단을 오가기 때문에 어, 정말 좀 큰 상승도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어, 팔만 원대가 오면 매집을 해보고 어, 구만 원, 십만 원 정도에 매도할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그 소개를 드린 거거든요. 음, 그 코스닥 종목에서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종목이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최근에 단기적으로 어, 소량으로 에이치엘비를 어, 팔만 원대 거래한 적은 있어요. 소량 다 해서 뭐 다음날 다, 다음날 이틀 뒤에 팔고 이렇게 해서 어, 단기적으로 단타를 친 적이 있는데, 어, 에이치엘비 자체가 어, 이미 좀 주가가 제가 말씀드렸던 팔만 원 선 넘어서 중간 박스 가운데 껴있으니까 어, 좀 그렇고, 어, 그런데 이 레고켐바이오는 어, 그 다시 한번 그 제가 말씀드린 세 개의 바이오 중에 어, 그나마 좀 매수하기 어, 괜찮은 가격대가 아닌가라고 해서 가지고 와본 거고, 어, 사실은 그 손절 라인을 잡고 가시는 게 좋긴 해요. 바이오 같은 경우는 어, 충분히 매집을 하고 기간이 필요하고, 사실은 그래요. 레고켐바이오가 잘하고 못하고 기술 이전 이슈도 중요하지만 일단 바이오 섹터에 수급이 들어와 줘야 되는데 바이오 섹터가 죽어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바이오 섹터의 수급이 돌아오는 건 사실은 좀 받쳐줘야 돼요. 하지만 받쳐준다고 하면 어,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뭐 기술 이전 준비된 것들이 많기 때문에 어, 저는 이렇게 봐요. 제가 혼자서는 어, 제이의 알테오젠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어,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한번 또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이렇게 어, 종목을 가지고 와 봤는데 음, 한번 같이 또 보시면서 시장을 한번 또 지켜보시죠. 그래서 어, 내일도 성투하시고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시는 건 어, 오케이입니다. 그, 큰 비중으로 어, 위험한 거래는 하지 마시고 어, 시장이 좀 불안정할 때는 단기적 소량 물량으로 어, 짧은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채널 유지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